뭔가? 오늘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십구 절 한번 같이 다시 읽어볼까요? 로마서 팔 장 십구 절 읽습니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그러면 사람만, 사람을 제외한 나머지 다, 그러니까 동물이든 식물이든 그게 뭐 바다든 땅이든 다 피조물이란 말이에요. 그럼 피조물이 지금 기다리고 너무나 기대하고 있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라. 아들들이. 지난주에 저기 저 그 예고를 했었죠. 이번 주 설교 뭐라고 그랬냐면 벚꽃이 왜 피는가? 기억나세요? 뭐 안 나도 상관없어요. 그건 뭐 여러분들하고 저기 저 무관한 거니까. 꼭 벚꽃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개나리, 진달래, 뭐 이, 이 봄이 되면 꽃들이 왜 피는가 그 말이에요. 사람들은 꽃을 보러 저렇게 갑니다. 우리도 가죠. 자, 오늘 말씀 시작할 때 뭐라고 그러냐면 언약 안, 언약 밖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우리도 가가지고 벚꽃놀이, 이야, 벚꽃이 멋있네. 예? 올해는 뭐 저 밑에 진해에서부터 춘천까지 그냥 한꺼번에 막 동시다발적으로 피니까, 예? 사람들이 이게 차례차례 올라와야 되는데 막 피니까 정신이 없죠. 뭐 여기로 가야 되나 저기로 가야 되나 어디가 더 벚꽃이 멋있나. 그게 왜 피는 줄을 모르고 피는 줄도 모르고. 개나리도 노랗게 예쁘죠. 진달래 예쁘죠. 막 산에 갔더니 뭐, 와, 진달래가 폈네, 좋네. 벚꽃이 지금 뭘 기다린다고요? 진달래가 지금 뭘 기다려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기다린다고 성경은 얘기를 하는데 우리는 그것만 보는 거죠. 왜 그것만 볼까요? 그것만 볼, 그것밖에 볼 수 없어. 그것밖에, 그것만 보는 눈이 우리한테는 딱 거기까지만. 봄, 봄 되면 다 새싹이 올라오죠. 근데 왜 일월달, 이월달에 그 추운 한겨울에 왜 꽃들이 안 피고 새싹이 안 올라올까요? 피조물은 다 알아요. 겨울에 올라오면 얼어 죽는다는 걸. 사람만 몰라요. 때를. 피조물은 다 알아요. 벚꽃이 피면서 벚꽃이 벚꽃에게 이야기하기를, 개나리가 개나리에게 이야기하기를, 도대체 하나님의 아들들이 언제쯤 나타날까?
전부 다 그들이 지금 피면서 좀 억지 같죠? 오늘 설교가 시작하는 게. 그러면 창조는 뭐대로 됐어요? 말씀대로 됐죠? 말씀으로 됐죠? 그런데 창조가 이어지고 나면 창세기 일 장 오 절에 보니까 뭐 빛이 있으라 해놓고 빛이 있었어요. 그리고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둘째 날이니라. 셋째 나, 날을 거기다가 하나님이 집어넣어요. 이건 창조는 말씀대로 됐다, 말씀으로 됐다에 대해서 우리가 받아들이거나 거절할 수 있는 어떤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그건 왜냐하면 하나님이 말씀대로 빛이 있으라 해서 빛이 있었고 씨 맺는 채소, 씨 가진 열매 맺는 게 몇 처럼 됐어요. 말씀대로 다 됐어요. 그런데 꼭 창조를 해놓고 이는 몇째 날이니라. 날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자, 이 날이 뭔가? 시편 십구 편 한번 보십시다. 시편 십구 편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날이 날에게 말을 한대요. 자, 시편 십구 편 일 절부터 보면 일 절에 보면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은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또 궁창, 이 윗궁창 아랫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 창조잖아요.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은. 그런데 이 절 보세요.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어떻게 첫째 날이 둘째 날에게 말하고 어제가 오늘에게 말하고, 이게 바로 벚꽃이 벚꽃에게 말하고 개나리가 개나리에게 말하고 개나리가 벚꽃에게 말하고 동물이 동물끼리 식물이 식물끼리 뭔가 지금 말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삼 절에 보면 언어도 없어요. 말씀도 없어요. 들리는 소리도 없죠. 우리, 우리 귀에 들립니까? 벚꽃이 말하는 게 들려요? 아니 개구리가, 새가, 호랑이가 엉 하는 소리는 들리죠. 그런데 그게 무슨 소리인지 아냐고요. 날이 날에게 말한대요. 밤이 밤에게 뭔가 지식을 전한다는 거죠. 그게 뭐예요? 사 절에 보니까 그의 소리가, 창조하신 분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창조하신 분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간다는 거죠. 그럼 도대체 날은 날에게, 밤은 밤에게, 궁창은 뭘 지금 말하고 있는 거냔 말이죠. 날은 날에게 말한다는 건데. 잠언 팔 장에 그 비밀이 있어요. 잠언 팔 장으로 가보세요. 거기 보면 이 세상에 있기 전에 뭐가 있었다는 거죠. 이십이 절. 잠언 팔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태초에 창조하시기 전에 뭐가 있었다는 거죠. 이십삼 절 읽어볼까요? 만세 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이게 뭐예요 도대체?
뭐가 있었다는 거예요. 이십오 절에도 산이 세워지기 전에, 바다가 생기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니, 이십육 절에 땅도 세상의 진토의 근원도 짓지 아니했을 때에 이미 내가 있었다는 거죠. 삼십 절을 보세요. 내가 그 곁에 있어서, 내가 하나님 아버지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서, 내가 창조자가 되어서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 바가 되었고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내가 그분 옆에서 창조했고, 내가 그분 곁에 있었고, 내가 그분 때문에 즐거워했었고, 이게 뭐냐는 거죠. 삼십육 절에 보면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반대로 삼십오 절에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그러니까 세상이 있기 전에, 언덕이 바다가 산이 있기 전에 있었던 그분을 얻으면 생명이 있고, 그분을 잃으면 생명이 없고, 그게 뭐냐는 거죠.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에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잠언 팔 장에서 말하는, 시편 십구 편에서 말하는 나는 나에게 세상이 있기 전에 말하는 그분은 누구예요? 아들이죠. 아들이죠. 세상이 있기 전에 있는 그분을 잃어버리면 생명이 없고, 세상을 있기 전에 있는 그분을 얻어야 생명이 있고. 그런데 이것을 요한복음 칠 장이나 요한일서에서는 뭐라고 얘기해요? 아들이라고 그래요. 아들이 있으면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벚꽃이 피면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고대하는데, 피면서 하는 말이 뭐예요? 세상이 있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아들이 있었어. 개나리가 피면서 자기들끼리 지식을 주고받는 거예요. 밤중에 백합이 피면서 하는 말이, 이 세상이 있기 전에, 우리가 있기 전에 하나님의 아들이 있었어. 아들에 대해서 얘기한다니까요. 누구만? 사람만 그걸 몰라요. 뭐요? 하나님이 에덴에서 생명으로 가는 문을 닫아버렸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꽃만 봐요. 아, 좋다. 멋있다. 아, 사진 찍어. 아, 근데 벚꽃이, 그거 꺾어버려. 하나 꺾어다 자기 딱 놓고 사진 찍는 거예요. 그래서요, 남이섬으로, 외도로, 어디 아침고요 수목원으로 가자. 울긋불긋하다. 멋있다. 아들이 없어요. 근데 가서 그 꽃을 보면서 말이에요. 이게 왜 핀 줄 알아? 얘들이 있기 전에 창조자가 계셨는데 그분이 아들이야. 그 얘네들은 그거 얘기한다. 그걸 얘기하면서 핀다. 우리도 그거 얘기하자. 그러면 그건 진짜 꽃놀이가 되는 거예요.
에이, 소양 때문에 갔더니 벚꽃이 형편없어. 춘천 때문에 훨씬 나아. 그렇죠? 그런데 그걸 보면서, 그런데 이 꽃이, 저 산에 있는 꽃들이 지금 뭐 얘기하는 줄 알아? 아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꽃들이 모르는 게 있어요. 알 수 없는 것. 또 그들에게는 허락하지 않았고 우리에게만 허락한 게 뭐냐? 아들의 피, 아들의 희생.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그분의 아들들이 될 수 있냔 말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벚꽃은요, 아니 뭐 어떤 꽃이 제일 아름다운지 모르겠어요. 그 꽃은 죽었다 깨어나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될 수 없어요. 그러니까 걔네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고대하다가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요, 그 아들의 피로, 그 피고 지고 반복하는 그 꽃들이 늘 얘기하는 그 아들의 피로 우리는 아들의 희생으로 그분의 아들들이 될 길이 열렸단 말이에요. 그럼 얘기가 다르죠. 세상에 피어나는 꽃들이 그 별거 없다는 거 아시죠? 그런데 걔네들이 지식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세상에서 이제 곧 나타날 거야. 지식을 가지고 있어요. 뭐 올봄에도 그 뉴스에 그게 나왔지만, 뭐 벚꽃의 원조가 그러니까 언약 밖에 있으니까 제주도 벚나무가 일본으로 건너갔다. 뭐 일, 뭐 일본의 벚나무, 일본 사람들이 미국 워싱턴에다가요 얼마나 벚나무를 많이 보내준 줄 아세요? 워싱턴에 갔더니 그 저기 저 이렇게 링컨 메모리얼이라고 엄청나게 큰 공원이 있어요. 거기 가더니 막 전부 다 이제 일본 사람들이 이제 일찌감치 벚나무를 선물해가지고 진짜 끝내줘요. 그 호수 옆에 그 벚꽃이 피어난 거 보면 아 뭐 뭐 여의도 이런 건 뭐 비교 안 될 만큼 멋지다고요. 그, 그 우리는 우리는 뭐라고 얘기해? 그래서요. 아니 뭐 일본에 뭐 그 뭐 사쿠라가 많든지 제주도에가 원조든지 그건 다 언약 밖에 있는 사람들이 그냥 떠드는 이야기라고요. 그거에 빠져들면 안 된다니까요. 그 진해 진해 벚꽃 한 번도 못 봤는데 보러 가자. 안 보면 어때요? 그, 그 꽃은 우리에게 아무 의미도 없다. 그런데 걔네들은 얘기하는 게 있어요. 피면서, 미국에서 피면서, 일본에서 피면서, 제주도에서 피면서, 진해에서 피면서 하는 말이 있다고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날 거야. 고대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들이 아닌 자들이 가서 보면서, 우와, 멋있다. 사진 하나 찍자. 그런데 이 벚나무 원조가 어디래? 우리나라래. 아, 일본 놈들이 가져갔, 이런 언약 밖에 있는 이야기들을 떠들어대는 거죠. 그러니까 그 벚꽃이 폈다가 지면서 올해도 아닌가 봐. 올해도 하나님 아들들이 안 나타났어. 어떡해. 너무 황당한 얘기죠?
여러분, 그 어, 예수님은 언약 말씀의 완성으로 오셨잖아요. 율법의 완성으로 왔다고 그러잖아요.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게 아니다. 완성시키러 왔다. 그러면 누가 누가 하나님의 아들들이에요? 그 아들, 율법을, 언약을 완성하러 오신 분의, 그분의 마음이 부어진 자는 다 그분의 아들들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피조물이 고대하는 건 뭐냐면 이 벚나무 앞에 와가지고 우와 멋있다 사진 찍어대고 끝내는 세상의 아들들이 아니라, 너 참 오래 기다렸지, 하나님의 아들들을. 그분이 내 머리가 되어서 그분의 마음이 내게 부어져서 내가 오늘 네 앞에 섰구나. 이게 피조물이 고대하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들이 이렇게 좀 먹고 살만해지면 관광이라는 걸 많이 다니죠. 우리도 관광 많이 다니죠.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인 줄 아는 거죠. 그러니까 늘 우리는 언약 밖에서 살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왜 하나님이 쉬지 않느냐? 우리를 언약 안으로 끌고 들어가기 위해서. 그 언약 안으로 들어가면 그때 비로소 그분의 마음이 부어지거든요. 그 전에는요, 뭐 자기 잘난 맛에 살 수 있고 자기 잘난 거 자랑할 수 있고 뭐 별 얘기 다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오늘도 그 피조물들이 너무너무 고대하고 있는 거예요. 올 봄에도 폈다가 지금 지고 있어요. 지면서 도대체 하나님의 아들들은 언제 나타나는 거야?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그런데 그 피조물이 우리와 함께 고통당한다고 오늘 로마서 팔 장에서 말씀하고 있거든요. 사람의 범죄함으로 인하여 피조물이 고통하고 신음하고 있죠. 피조물이 고대하는 하나님의 아들들은 하나님의 아들의 마음이 부어진 자들이죠. 그러나 우리가 보는 것은 화려하고 멋지고 그걸 보고 감탄하는데 끝나죠. 그게 왜 문제인가 보세요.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읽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자 보세요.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다는 거예요. 젊음, 건강함, 아니면 지식, 그것도 아니면 어떤 부유함, 가지고 있는 어떤 뭐 명품, 그거 다 풀과 같고 풀의 꽃과 같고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진다는 거예요.
아, 조 하나 몇 년 동안 멀쩡해가지고 먼지만 털어주면 조 하나. 생화는 어떤 생화든지 마르고 떨어진다는 거죠. 벚꽃이 일 년 내내 그렇게 화창하게 피어있던가요? 그러면 사람들이 안 찾을걸요? 그건 다 마르고 떨어지게 돼 있어요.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말씀만. 말씀대로, 말씀으로, 이것만이 전부예요. 이 언약 안에 있는 자들의 속성이 그래요. 의도적으로 어떤 계획하에 사람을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그 언약 안에 이끌려 들어가 보니까 거기서 흘러오는 게 말씀이고 그 말씀이 주체가 돼서 나를 바꿔버리기 때문에 내가 막 무슨 어떤 계획 세워서 되는 거 아니라니까요. 우리가 부모로서 애들을 갖다가 계획적으로 바꾸려고 그러고, 또 목사가 교인들을 갖다가 성경 공부나 제자훈련이나 어떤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이 교회를 갖다가 내가 이 사람들을 확 바꿔보려고 하는 게 일반적인 심리예요. 근데 그거 언약 밖에 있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아니라 세상의 아들들이 가지고 있는 속성이라니까요. 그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가능하다고. 그런데 그건 뭐냐? 마르고 떨어지는 거죠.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이 무엇을 완성하러 왔어요? 말씀. 그 베드로가 칼을 가지고 자기를 붙잡아, 붙잡으러 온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잘라버리잖아요. 그때 주님이 집어넣으라 그러는 거예요. 왜 그런 줄 아니? 내가 내 아버지에게 부탁하면 열두 영도 더 되는, 그러니까 뭐 열두 사단도 더 되는 그런 천사를 내가 불러올 수 있다니까. 그분이 능력이 없어가지고 붙잡히고 그분이 힘이 없어서 십자가에 죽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해야만 길이 열려요. 언약 밖에 있던 사람들이 언약 안으로 들어가는 길이 열린다고요. 세상의 아들들에게 비로소 아버지의 마음이 부어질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주의 말씀이 세세토록 있는 이 말씀, 이 언약은 세세토록 있는 거예요. 누구 하나 잘나고 똑똑한 그런 영웅이 나서, 그래서 이 영웅에 의해서 되어지는 게 그 영웅도 마르고 떨어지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썩어짐의 종노릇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피조물이 우리와 함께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에 보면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습니다. 그런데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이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 썩어짐의 종노릇, 이건 뭐냐면 제가 여러분을 바꿀 수 있다. 이거 내 생각, 자기 생각. 여러분 지난 그 며칠 전에 봤던 말씀 중에 모세가 사람을 쳐 죽일 때 누구 생각으로 죽이는 거예요? 자기 생각에 이제 내가 왕자니까 내 백성을 내가 구원할 수 있다. 누구 손으로? 자기 손으로 구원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 모세. 이게 바로 썩어짐의 종노릇이죠. 전형적인 자기 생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모세를 부른 적이 있어요? 없어요? 그때? 없어요. 자, 마흔 살 젊죠? 왕자, 권력 있죠? 애굽의 말을 배웠고 모든 행동을 배워서 부족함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 그를 부르질 않잖아요. 왜? 너는 떨어져야 돼. 너는 말라 비틀어져야 돼. 썩어짐의 종노릇이죠. 어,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원리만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지 적용에 대해서는 하, 거의 제대로 이야기한 적이 없어요. 설교에서. 왜냐하면 예전에는 뭐 설교학이라는 건 사실은 진짜 엉터리죠. 설교학, 설교를 하는 학문, 설교를 배우는 학문이잖아요. 그럼 설교학에서는 도입이 좋아야 되고 적용, 적용을 잘해야 된다. 아니 뭐 설교가 어떻게 학문으로 되는 거예요? 이게 뭔데요? 하나님이 우리한테 허락하신 말씀이죠. 그냥 말씀의 통로로 그냥 나팔 부는 것 뿐이에요. 그런데 나팔수가, 아, 그거 빨리빨리 와요. 빨리빨리. 그거 늦으면 돼요. 나팔수가, 나팔수는 뭐만 하면 돼요? 나팔만 불면 돼요. 나팔 불다가 사람들이 안 오니까, 아, 그거 빨리 오라니까. 뭐 그럴 수 없어요. 나팔수는 나팔만 불면 되는 거예요. 적용은 여러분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건 적용이라고 하는 건 계속해서 지금 계시록 이 장 칠 절 이하에서 교회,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뭐 있는 자는요. 그러니까 귀 있는 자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성령께서는 지금도 교회에다가 말씀하고 계시는데 죽어도 안 들으려고 그러는 거죠. 왜요? 아, 그거 됐고요. 그 말씀하는 건 중요하지 않고요. 우선 지금 나 먹고 사는 것 좀 해결해 주세요. 아, 됐어요, 됐어요. 지금 그러니까 들으려고 하지 않, 않는다는 말은 뭐냐면 자기 생각을 앞에다가 배치하고 하나님 내 뒤로 와서 나를 좀 팍팍 밀어달라는 거죠.
그럼 그분이 말씀하지 않는다는 게 아니라 말씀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분의 말씀의 통로로서 그냥 목사는 존재할 뿐이라니까요. 내가 이렇게 설교해가지고 이 사람들을 후벼 파가지고 뒤집어가지고 변화시켜서 헌신자로 만들어버리라. 이건 자기 생각이죠. 이게 무슨 이런, 이런 게 어디가 없어요. 너 거기 앉아봐. 또 일찍 와라. 일찍 일어나라. 열심히 살아야 된다. 세상이 만만치 않다. 그렇게 살아가지고 되겠냐? 아, 그건 얘기하는 부모 생각이죠. 자, 여기서 중요한 소유권의 문제가 있어요. 그 누구 자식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죠. 지 자식, 자기 생각이라고, 자기 자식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교회가 누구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내 몸뚱아리를 누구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 거라고요. 이게 다 썩어짐의 종노릇하는 거죠. 이십일 절에 보면 해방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해방. 이 해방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십시다. 이게 바로 언약 안으로 들어갈 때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해방이라고 하는 것은 언약 안으로 들어갈 때 그리스도의 피, 십자가를 통과한 자에게서 나타나는 게 해방이에요. 뭐에서 해방이냐? 자기 생각에서 해방이죠. 그러니까 막 비디오 좀 그만 찍자 그 말이에요. 혼자 앉아가지고 막 남편이, 애들이 아니면 부인이 몇 시까지 지금 밤늦었는데 연락이 안 돼요. 어떻게 된 거지? 오다가 사고가 났나? 그럼 일일구 타고 병원에 갔겠지? 응급실로 가봐야 되나? 막 혼자 막 앉아가지고 비디오 찍고 나중에 보면은 어 휴대폰 저 배터리가 나가서 그래. 막 너무나 간단한 이야기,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인데 우리는 막 혼자 앉아가지고 막, 막, 어, 막 자기 생각이죠. 거기서 해방되는 건 <clears throat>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이제 내가 평안하게 살아야 돼. 호흡을 조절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분의 피로, 그분의 마음이, 그분의 생각이 나한테 부어지면 해방되는 거죠. 거기, 거기서 해방이 되는 거예요. 우리 이게 얼마나 중요한 얘기인 줄 아세요? 그 누가복음 십이 장에 보면 마르다와 마리아 이야기 있죠. 자, 예수님이 그 집에 왔어요. 그러니까 언니는 어디로 가고? 주방으로 가고, 동생은 예수님 발 아래 엎드렸어요. 그러니까 언니 마음은, 언니 마음은 너무너무 이해가 돼요. 너무너무 이해가 돼요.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잘 대접할까? 어떻게 해서든지 저분을 좀 잘 섬길까? 그래가지고 정말 이 없는 살림이 말이죠. 막 그냥 막 냉장고 끄집어내고 싱크대 뒤져보고 막 창고 뒤져가지고 막, 막 해가지고 막 하는데 가만히 보니까 동생이 없어.
어, 이렇게 문 열어보니까 그 예수님 발밑에 엎드려가지고 주님 말씀하십시오. 듣겠나? 아, 그러고 있네. 얼마나 미워요. 그러면은 가가지고 마리아 툭 쳐가지고 잠깐 나와봐. 뭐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그 화살을 누구한테 돌려요? 예수님한테. 아, 좀 눈치가 있어 보세요, 주님. 내가 이렇게 바쁜데. 동생 보고 야, 넌 좀 눈치도 없냐? 그리고 여자가 좀 가서 주방에 있어야지. 여자가 여기서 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좀 애를 돌려보내셔야죠. 주님 그렇게 눈치가 없이 애를 무슨 마리아가 더 예뻐요? 걔를 데리고 있게? 뭐 이런 식으로. 주님 뭐라 그래요? 야, 마리아가 좋은 편을 선택했으니까 뺏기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너는 네 생각으로 네가 하는 그것은 결국 어떻게 돼요? 너는 뺏기는 거야. 자기 생각으로 카멜레온처럼 자기 보호하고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막 자기 삶을 꾸려가는 그건 결국 뺏기게 되는 거죠. 그런데 주님이 끌고 가는 사람 보세요. 말씀 앞에 반응하는 사람, 말씀 앞에 데리고 들어가는 사람, 뭐대로 될 거니까요. 말씀대로. 세상이 뭐대로 시작됐어요? 말씀대로. 이걸 믿는 사람은 소망으로, 그걸 소망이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까지 세상의 아들들로 살았던 건 뭐예요? 내 생각대로 돼야만 기쁘고 행복하고 그러면서 웃을 수 있어요. 할렐루야. 너무 감사해요. 그런데 내 생각대로 안 될 때는 진짜 놀랄루야지. 미치겠는 거예요. 죽겠는 거예요. 난 내 생각대로 안 되니까. 그 지난 주 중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총리가 이렇게 뭐 나 돈 안 받았다 주고 뭐 받았은 거 알려주면 목숨 내놓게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 다음 날 그 사람이 무슨 말 했냐면 신앙의 양심으로 갑자기 신앙을 끄집어냈어요. 그래가지고요, 그 저기 같이 있던 목사님들이 갑자기 그게 뉴스에 나오니까 놀래가지고 야, 이완구 교회 다니냐? 어, 빨리 찾아봐봐 좀. 그래가지고 막 서로 찾고 난리. 이것도 교회 또 교회 저기 저 뭐 직분이 있을까봐. 야, 그 사람도 장로 아니야? 그래 쳤더니 진짜 부천 어디 교회 장로로 뜨는 거야. 그, 아, 그 동명이인이에요. 어, 그래가지고 막 사람들이 진짜 저기 속된 표현으로 막 시겁해가지고 이제 이거 일 났다 했는데 알고 보니까 가톨릭이야. 세례명이 있더라고. 그러니까 바로 아유 다행이다. 천주교야 천주교. 아이 천주교. 그래 막 거기서 또 막 안도의 한숨을 쉬고. 아, 코미디죠. 코미디. 지금 대한민국이 코미디예요. 전부 다 지금 뭘로 충만해요? 자기 생각. 자기 생각으로 충만한 거죠. 피조물은요, 처음에 창조될 때부터 뭘 기다려요? 하나님의 아들들을 기다리는 거예요.
올해도 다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겠죠. 그럼 누군가 가가지고 네가 그렇게 그토록 기다리던 하나님의 아들들, 그분의 마음이 부어진 그분의 피로 말미암아, 그러면서요 세상 영광을 보면서 저거 다 마르고 떨어질 건데 그것이 실제로 믿어지는 자, 지금 내가 지금 내가 너무 허무한 삶을 산다 할지라도 결국엔 그분이 말씀대로 이루실 것이니까 그걸 믿고 그 말씀에 반응하는 자로 살아가는 바로 그 하나님의 아들들. 이십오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고 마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오 절입니다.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기도하겠습니다.